어느새 여름방학이 끝나고 2학기의 첫날이 밝았습니다. 시작, 어떤 일이나 행동의 처음 단계를 이루거나 그렇게 하게 함 또는 그 단계. 이처럼 무언가를 시작할 때 익숙함에서 벗어나 새로움을 직면하는 순간은 떨리고 거기서 한 발 내딛는 과정은 두려울 때도 있죠. 하지만 용기를 갖고 그 출발선을 넘으면 하얀 종이로 시작한 그곳엔 예쁜 그림이 그려질 수도, 울퉁불퉁해 보였던 길 너머에 멋진 곳이 펼쳐질 수도 있어요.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태일의 스타라이트 틀어드립니다.
얘들아, 다들 방학 잘 보냈겠지? 네. 오늘은 너희처럼 새 시작을 하는 친구가 왔어. 네, 들어와. 그럼 간단하게 자기소개해볼까?
안녕, 나는 고윤아라고 해. 잘 부탁해.
너 진짜 예쁘다. MBTI 뭐야?
자, 조용! 다들 전학생 왔다고 신났구만. 그럼 유나는 저기 하늘이 옆에 가서 앉자.
그래.
안녕. 어느 학교에서 왔어?
나 국제고에서 왔어.
그럼 너희 집 부자야? 돈 많은가 봐. 와, 개부러워.
응, 잘 살아. 돈도 많아.
국제고면 공부 엄청 잘하는 거 아니야? 거기 우리나라 천재들만 모이잖아.
뭐, 그렇지?
앞으로 잘 부탁해. 영양제야? 너 되게 체계적이다. 난 계획도 잘 못 세우는데.
나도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.
나 할 얘기 있어. 나 지금 유나랑 얘기 중인데.
잠깐만, 우리 하늘이랑 할 게 있어가지고.
너 얘기 중이잖아.
야, 근데 너 진짜 고윤아랑 친해질 거야?
자존심도 심하고 강박? 뭐 그런 것도 심한 것 같아.
얘들아, 그게 무슨 소리야. 유나 그런 애 아니야. 유나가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는지 너네들은 모르지?
쟤 뭐야?
쟤 잘난 척 왜 이렇게 심해?
돈 많은 거 자랑하는 거야, 뭐야?
성격 왜 저래?
유나 누구보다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애야. 유나 좋게 봐줬으면 좋겠어.
유나야, 집 가는 길이야? 가자.
좋아. 어, 무섭다.
고마워, 하늘아.
나의 하늘에게, 누구보다 고운 내 친구에게 메리골드를 바칩니다.